이렇게 늦은 밤 택시를 잡는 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영업시간 제한이 생기면서 식당과 카페의 영업이 끝날 무렵이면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잘 안 잡히는데 좀 안 보이긴 해요.
오래 걸리면 1시간도 기다리는 것 같아요.
30분, 1시간? 그때 엄청 기다렸었어요.
한 40분 정도 기다렸어요.
서울시는 심야 시간 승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밤 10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이용할 수 있는 반반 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실제 합승이 이뤄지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제가 출발할 곳에서 택시를 부르면 동선이 70% 이상 일치하는 승객이 자동으로 매칭되고 택시가 배차됩니다.
40년 만에 부활한 합승 택시를 직접 이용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춥네요.
춥죠? 코로나 애들이. 네, 소리가 좋거든요.
오늘부터 이제 밤 10시까지로 1시간 늘었잖아요.
네.
손님들이 좀 많아졌나요?
새벽에는 차가 없어요. 10시가 되면은 한 10분, 20분 전, 9시 40분 전부터 한 11시까지 그때 손님이 다 몰리는 거예요. 9시 영업시간 제한일 때랑 차이는 1시간 차이인 거예요.
그 반반 콜 있잖아요.
네.
그게 수입에 차지하는 비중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으세요?
제가 코로나 전에는 택시 운행을 하면은 제가 좀 많이 버는 편이라서 한 10%?
반반이?
반반이. 왜냐면은 그때는 초창기였기도 했고 강남에서 김포 가는 손님, 이런 장거리 손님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10% 정도를 차지한 거죠.
반반 택시 전에는 그러면 선생님은 합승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세요?
네. 합승이 불법이 된 게 80 몇 년도인가로 알고 있는데 손님을 태웠어. 예를 들어서 은평구를 가요. 한 명이. 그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사람들이 계속 서 있잖아요. 은평구역, 은평구역, 은평구역. 좋겠어요?
아, 첫 번째 탄 손님 입장에서.
응. 네. 그러면은 트러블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나라에서도 못하게 한 거예요. 택시기사들이 지금 점점 더 고령화가 돼가고 있잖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안 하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택시기사도 30대, 40대, 50대까지만 가능하다 하면 60대, 70대가 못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사람이 안 구해져. 80대까지도 있어요.
이런 앱들도 택시기사들이, 젊은 택시기사들이나 좀 쓸 수 있지, 할아버지들이 많으셔. 60이 넘고 그러신 분들이 앱 자체를 아예 못 사용을 하세요. 카카오 앱도 못 사용을 하고, 비교적 젊은 사람들은 그래서 새로운 거 있으면 써보고 그러죠.
마지막으로 반반콜 받아보신 적이 언제예요?
위드 코로나 할 때.
그때가 마지막이에요?
응. 그게 한 달 정도 됐죠.
세 달.
세 달이나 됐어 벌써? 나 그럼 세 달 동안, 그 세 달이 된지는 몰랐네. 반반 합승은 나쁘진 않아요, 택시기사 입장에서. 근데 타이밍이 지금 안 맞았고, 정책이 잘못된 게 앱을 뭘 해서 풀어줬다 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지금 손님이 없는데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사람이 없잖아요. 그리고 10시에 끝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산 가는 버스 있어요. 반반은 할인해서 받아서 가려고 그러는데 버스를 타지 이걸 타겠어요? 버스가 있는데 이걸 굳이 왜 타겠냐고.
밤 10시부터 3시간 동안 서울 일대를 돌아봤는데요. 반반 모드를 이용한 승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반반 택시가 시행된 지 3주가 지난 지금 합승 택시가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 시민들에게 직접 물어봤는데요. 주된 걱정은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낮은 인지도.
반반 택시 들어보셨어요?
반반이요? 아니요.
네. 처음
안 들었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낯선 사람과의 합승에서 오는 불안감.
모르는 사람이랑 타는 거니까.
모르는 사람이랑 타고 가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모르는 사람하고 같이 타는 건데.
모르는 사람이랑 타야 되는 거니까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해요.
호출료 3,000원에 대한 거부감.
그러면은 반반 택시를 타는 의미가 좀 없어지지 않을까요? 애초에 그 아끼려고 타는 건데.
그 3,000원 덜 내고 그냥 내 돈 내고 편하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
방역을 하는 그게 취약하다 보니까.
마스크를 썼는데도 감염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니까.
지금 시국이 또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고 좀 모순적인 게 아닌가. 위험하지 않나요?
저 모르는 사람이니까 코로나 확진자일 수도 있는 거고.
저 같으면 그냥 제값 내고 탈 것 같아요.
특히 코로나19 확산에 대해선 전문가들도 우려를 표했습니다.
기사분들도 보면 손님이 안 탈 때 내리고 계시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특히나 합승하는 경우 옆에 분이 감염자라면 호흡하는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일부 분명히 나올 수 있고 합승 자체를 지금으로서는 조금 자제를 하는 게 필요하죠. 아주 급한 일이 아니라면.
이 같은 상황에 대해 서울시는 합승 택시에 맞춘 별도의 코로나19 방역 대책은 준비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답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별도로 그런 대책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지 않고, 이를테면 창문을 좀 일부 조금 열어놓고 달린다든지 그런 방법 정도밖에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겠네요.
다만 일상 회복이 다시 시작되면 반반 모드 이용률이 자연스럽게 오를 것이라는 게 서울시 예측입니다.
사회적으로 코로나에 대해서 아직도 조심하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영업 제한이 풀린다든지 이때쯤 돼야 이 반반 택시가 빛을 볼 겁니다.
플랫폼 차원에서 고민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앱을 통해서만 합승이 가능한 현 체계에선 장애인이나 노인 등 디지털 소외계층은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작 주된 타겟층인 젊은 세대의 관심도 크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만족도를 중시하는 소비 성향인 가심비 문화와 개인주의가 합승과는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MZ세대는 한마디로 고급 키즈잖아요. 그래서 가장 비싸게 자라난 한국의 고급 세대로서 독립적인 그런 공간과 개인의 자유를 매우 중시하기 때문에 가심비를 추구하는 그런 MZ세대한 합승을 하는 서비스가 잘 작동하지 않았다. 이렇게.
40년 만에 다시 시행되는 택시 합승 서비스. 일상 회복에 맞춰 시민들에게 또 하나의 선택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세심한 보완이 필요합니다.